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선택받은 민족이었던 이스라엘은 원래 하나의 통일 왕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솔로몬 이후 지금의 우리나라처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분열됩니다. 이후 북쪽의 이스라엘은 BC 722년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기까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단 한 명도 나오지 않아요. 하나같이 우상을 섬기며 불순종의 삶을 삽니다. 자, 그런데 다윗의 계보를 잇는 남쪽 유다인은 그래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 몇 명 등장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18장에는 다윗 이후 남유다 역사상 가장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왕 히스기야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모든 왕들의 평가 기준이었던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으며, 무엇보다도 이제까지 그 누구도 단행하지 못했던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하는데, 히스기야는 이스라엘 내에 있던 모든 우상들을 다 깨뜨렸을 뿐만 아니라 이전 유다 어떤 왕들도 시행하지 못했던 우상을 양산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던 산당을 제거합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 때부터 700여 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향하며 우상처럼 섬겨왔던 모세의 놋뱀까지 깨부수는 과히 혁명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해요. 성경은 히스기야가 그렇게 누구도 단행하지 못했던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할 수 있었던 힘, 원동력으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하나님께 연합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해요. 마치 우리 입안에 있는 이 혓바닥이 입천장에 완전히 달라붙어서 몸의 하나가 된 것처럼 히스기야가 그렇게 하나님께 딱 달라붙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되면 그 누구도 단행하지 못했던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그 누구도 척결하지 못했던 산당과 우상을 다 척결하고 다른 그 어떤 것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섬겼다면, 여러분, 히스기야의 삶이 좀 평탄하고 평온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우리 모두가 바라는 그림이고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각본이에요. 자, 그런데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은 꼭 일어나요. 성경을 보면 믿음으로 무언가를 결단하면 그 믿음의 결단을 시험하는 연단의 과정이 늘 찾아오는데 히스기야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면 불과 얼마 전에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킨 앗수르가 유다를 쳐들어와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이 앗수르가 언제 유다를 쳐들어왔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왕기하 18장과 동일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역대하 32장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자, 여러분, 이 역대하 32장 1절이 앗수르가 언제 쳐들어왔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히스기야가 이 모든 충성된 일을 다 행한 후에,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일, 우상 깨부수고 산당과 제단 없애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하고, 그리고 자신의 재산을 떼어 율법의 기록대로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11조를 드리는 이 모든 일을 다 행한 후에 앗수르라는 적국이 쳐들어왔다 라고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관점으로는 이 역대하 32장 1절의 기록은 뭔가 잘못된 것처럼 앞뒤가 맞지 않아 보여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충성된 일을 다 행한 후에 나라가 태평하였더라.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충성된 일을 다 행한 후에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았더라. 여러분들, 우리가 원하는 그림, 우리가 원하는 문맥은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런데 모든 충성된 일을 행한 후에 앗수르가 쳐들어왔다, 전쟁이 일어났다 는 이 말은요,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된 것처럼 느껴지는 문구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럴 때에 가장 많이 당황해하고 좌절하고 후회하고 시험에 들어요. 내가 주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충성스럽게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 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켰는데 그 다음 결과가 내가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 다를 때, 우리는 그 다른 결과들로 인해 크게 좌절하고 낙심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성경에는 우리의 예상과 기대를 빗나간 결과들에 대한 기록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아시죠? 여러분들, 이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친위 대장이었던 보디발의 집에 팔려갑니다. 여러분, 그때에 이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어떻게 해요? 이 여자가 날마다 요셉에게 동침하자고 성적으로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때 요셉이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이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그 유혹을 뿌리치고 믿음을 지켜요. 그런데 그 믿음을 지킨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이 요셉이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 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느부갓네살이 세운 금 신상 앞에 이 나팔이 쫙 울려 퍼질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려 절할 때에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절하지 않아요. 끝까지 믿음을 지킵니다. 심지어 이 느부갓네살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따로 불러서 회유하고 설득하였을 때에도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요. 그런데 그 믿음 지킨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극렬히 타는 풀무불 속에 던져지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바울과 실라는 성령이 마게도냐로 가라 라는 환상을 보여주셔서 자신들이 계획했던 그 소아시아 전도를 다 포기하고 마게도냐로 건너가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그 건너간 첫성 빌립보에서 복음 전할 때에 죽도록 매맞고 감옥에 갇히잖아요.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성경에는 우리가 예상했던 예상이나 기대를 완전히 빗나가는 뭔가 잘못된 것 같은 다른 결과들에 대한 기록이 많아도 너무 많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할 사실은 성경은 내가 예상했던 예상이나 기대가 완전히 빗나갔을 그때에도 우리가 끝까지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다시 한번 우리의 예상을 깨는, 우리의 생각을 뒤집어 엎는 반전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이 믿음 지킨 결과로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 요셉이 그 감옥에서 누구를 만나요? 애굽의 바로의 술관원장을 그곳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요셉은요, 그 술관원장을 통해서 바로 앞에 서게 되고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하게 돼요. 그로 인하여서 이 요셉은요, 30살의 나이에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왕 다음으로 높은 자리에 오르게 돼요. 반전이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킨 결과로 결국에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 속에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와요. 이후 왕의 신임을 더욱 얻어서 이전보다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갔을 뿐만 아니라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쓰레기 더미로 만들 것이라는 조서를 이 느부갓네살이 친히 온 나라에 내려보내요. 반전이죠. 바울과 실라가 당한 그 고난을 통해 온 유럽으로, 온 아시아로, 전 세계로 하나님의 복음이 뻗어나가게 하셔요. 여러분들, 이러한 사실, 이러한 결말들이 우리의 예상과 기대가 완전히 빗나갔을 그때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예상하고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 다른 결과, 상황들로 인해 좌절되고 낙심될 때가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그 상황들을 이겨낸다면 진짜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 아침 이 사실을 마음판에 잘 새기고 지금 낙심했더라도 다시 회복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앗수르가 히스기야 때의 남유다를 결국에는 침공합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명령을 받고 유다 백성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에 올라온 이 앗수르의 전령 랍사게는 예루살렘 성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들릴 정도의 큰 소리로 히스기야를 비롯한 유다 백성들을 겁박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 앗수르의 전령 랍사게가 유다 백성들에게 전하는 겁박과 회유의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째로는 여호와를 의지하라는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여호와 하나님보다 앗수르의 왕이 너희를 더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것이다 는 것이었습니다. 자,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열왕기하 18장 29절에서 31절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말씀이, 여기서 왕은 앗수르 왕이에요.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또 한 절 더 볼까요? 열왕기하 18장 31절에서 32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누구의 말 들으면은요, 앗수르 왕의 말을 들으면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앗수르의 전령 랍사게는 유다 백성들에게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하나님을 의지해라, 끝까지 믿음 잃지 말아라 고 말해도 너희는 그 히스기야의 말 듣지 말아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낼 것이다, 구원할 것이다 는 히스기야의 말은 다 거짓말이다. 너희를 구원할 진정한 구원자는 앗수르의 왕이다. 앗수르 왕은 너희에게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공급할 것이며 너희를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 히스기야와 유다 백성들을 향해 퍼붓는 이 랍사게의 협박과 회유의 말들은 사실 오늘날 이 세상이 여기 앉아 있는 우리에게 퍼붓는 협박과 회유의 말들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은 끊임없이 여기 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이 믿고 의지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눈에 보이지도 손에 잡히지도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너희에게 도대체 해준 것이 무엇이냐? 신화와 같은 성경의 말들을 너무 곧이곧대로 믿지 말고 현실을 좀 똑바로 직시해라. 문명이 이렇게 발전한 시대에 신이라니 종교라니 믿음이라니 제발 정신 좀 차려라. 현실을 좀 똑바로 직시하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너희에게 무엇이 진짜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지를 잘 기억해라. 교회 목사들이 끊임없이 너희들을 설득하지만 그거 다 거짓말이다. 어? 목사들도 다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런 말 하는 거다. 믿지 마라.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쏠깃 하십니까? 야, 진짜 좀 신중하게 생각해야 되겠는데? 여러분, 우리의 귓전에 끊임없이 들려오는 이러한 협박과 회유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무엇이 진짜인지 몰라서 바알과 여호와 사이에 서서 머뭇머뭇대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냥 어정쩡하게 서서 계속 눈치 보면서 이도 저도 아닌 모습으로 계속 그렇게 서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마지막 결말을 기억하십시오. 자신들이 가진 힘이 마치 자신들의 것인 것처럼 착각에 빠져 교만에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앗수르를 처음부터 도구로 사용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기게도 하시고 패하게도 하시고, 응? 힘을 주시기도 하시고 주신 그 힘을 다시 빼앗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라고. 여러분들, 월등한 군사력을 가지고 남유다를 쳐들어와 신실한 왕이었던 히스기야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고 모욕했던 이 앗수르와 앗수르 왕 산헤립의 결말이 어떻게 끝나는지 아십니까? 자, 우리 한번 성경 한번 띄워주시죠. 자, 우리 한 절씩 읽을 수 있나요? 예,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35절 읽고 여러분들 36절 읽고 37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5절 읽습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36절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러분, 이 전쟁의 결말, 결과는 앗수르의 몰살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끝입니다. 이것이 결과라고요. 앗수르가 강력한 대군을 끌고 와 히스기야와 유다를 겁박하고 하나님을 모욕한 그 마지막 결과, 결론이 무엇이었느냐? 앗수르의 몰살이에요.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서 싹 다 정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신이 신이라고 자처하던 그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어떻게 되었느냐? 전쟁에 패했으니까 자신의 나라로 돌아갔겠죠. 그 자신의 나라, 자신이 섬기는 신의 신전에서 자신의 신에게 경배할 때에 자신의 아들들에게 살해당해 죽어요. 여러분, 이게 끝이라고. 이게 마지막 성경이 우리들에게 들려주는 이 전쟁의 마지막 결말이에요.
여러분들, 세상은 끊임없이 아직 끝나지 않은 중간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를 흔들어요. 아직 끝나지 않은 중간 결과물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흔든다고요. 여러분, 이 전쟁의 중간 결과물이 어떠했습니까? 앗수르가 그냥 월등한 군사를 가지고 몰고 와가지고 예루살렘 성 쫙 둘러써가지고 막 모욕하잖아요. 그게 여러분 중간 결과물이라고. 그런데 우리는 그 중간 결과물을 보고 믿음을 포기해. 여러분, 경기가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중간에 포기해버리면은 이길 수 있어요? 못 이기는 거예요. 정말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곳에 있는 우리도 아직 끝나지 않은 중간 결과물로 인해 믿음을 포기하고 낙심과 절망에 빠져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의 말을 쏟아내면서 허우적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는 진리 아닌 것이 진리 행세를 하며 우리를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협박하고 회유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마다 성경이 전하고 있는 마지막 결말이 어떠한지를 기억하십시오. 중간 결과물로 인해 가지고 자꾸 흔들리지 말고 마지막 끝이 어떻게 끝나는지를 기억하시라고. 그 마지막 결말을 기억하고 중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한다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또 다른 반전의 역사를 반드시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음으로 지금의 상황을 견디어 승리의 결말을 맛보는 이곳에 있는 우리 이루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